좋아요, 구독.
아! 안녕하세요. 갓귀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오늘은 정말 식사 대용으로 할 수 있는 보들보들한 푸딩 같은 계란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들 먹이기 좋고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고 간단하게 계란 한 개 풀어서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요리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뭐 소개를 할 재료도 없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Checking out the scene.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You know I keep it cool.
달걀 네 개, 네 개와 소금, 그리고 물에 다시마를 집어넣어서 다신물 했고요. 그리고 새우하고 은행, 이거 냉동실에 있길래 새우는 데치고 은행은 껍질 까서 준비했고요. 맛살도 저번에 김밥 싸다 남은 게 있어서 맛, 맛살 하나, 자, 표고버섯 하나, 쪽파 조금 있습니다. 그럼 계란부터 풀어볼까요? 여기다 풀겠습니다.
Do uh, something told me got time to lose. Uh, go ahead and bust a move. Uh, funny thing about love, when it comes and goes,
자, 자, 소금을 좀 넣고 하나, 둘,
you gotta keep your heart and you can be sure.
이 정도 넣고요. 풀어줄게요. 요 계란 네 개가 껍질 빼고 나면 한 이백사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게 일 점 오 배, 삼백육십 그램 정도의 물을 붓겠습니다.
Don't wanna push a feeling
삼백육십 그램의 물입니다. 이게 위에 거품이 생기면 좀 걷어줘야 돼요. 거품도 자국이 나더라고요. 거품을 걷어내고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걸러줍니다.
You might get so you better be sure it's what you want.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yeah.
저는 한번 유리볼에 쪄볼게요. 만, 만만한 그릇이 없네요. 뭐 이게 자완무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뚜껑이 있는 그릇에다가 하면 좀 고급스럽고 그런데 그릇이 준비가 안 됐으니까 이걸로 자, 예술하는 것 같네요. 예술. 예술. 자, 뜬 거품은 살짝 걷어주고
One thing I know about love,
없어져라.
you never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
없어져라. 이렇게 해서 랩을 씌울게요. 이렇게 싸는 이유는요, 찌면서 물이 떨어져요. 물이 요 위로. 그래서 거품도 없이 잘 이쁘게 해놓은 게 물이 떨어져서 구멍이 나가지고 운물이 앉아서 사실 이걸 하는데, 이렇게 하고 구멍 하나씩 내주게, 내줄게요. 자, 자, 옆에서 물이 끓고 있는데 보글보글 잘 끓죠? 이 물 그대로 하시면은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불을 약하게 줄이셔야 돼요. 아주 약하게 줄인 불 위에다가 이걸 얹고요. 자, 이렇게 놓고 다음에 뚜껑을 덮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최소한 이십 분? 지금 뚜껑을 닫아놓고 김이 오르지 않게 물이 아주 그냥 끓는 소리가 안 날 때까지 그렇게 약한 불로 얘를 한 이십 분 찝니다. 그 위에다가 고명을 살짝 할게요. 있는 거니까 따로 준비하지 마시고, 집에서는 파채 조금 올려주셔도 되고 깨 좀 올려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새우도 데쳐져 있는 거를 반을 가릅니다. 그래야 거기서 착 붙어요. 반 가르고, 자, 은행도 반으로 가릅니다. 이 은행이 그냥 쫙 갈라질 것 같으죠? 안 그래요. 얘도 전분이 많아갖고 살살 잘 갈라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갈라서 쪽파도, 우와! 제일 예쁜 걸로 짠! 자, 고명을 얹겠습니다. 아싸! 자, 이제 저는 고명을 안 얹고 드셔도 되는데 저는 한번 고명을 올려보겠습니다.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김 살짝 올릴게요. 자, 갑니다. 여기 표고도 센 게 들어갔고 파도 센 거니까 한 김만 딱 올릴게요. 한 김만. 자, 김만 올리면 그냥 꺼내겠습니다. 꺼내겠습니다. 짠! 네, 완성됐는데 참 이쁘죠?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빠르게 영양가 있는 달걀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에도 간단하고 쉽고 맛있는 요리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